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러버 상혁입니다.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더 재밌어질 거라고 하니까 계속해서 응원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러버 여러분, 오늘부터 풀빌라에서 합숙을 할 예정입니다. 모두 풀빌라로 이동해주세요.
여기 또 이게 있구나. <laughs> 난 또 엄청 멀리 이동하는 줄 알았는데.
저도요.
저기 아니야?
와!
궁전에 사는 느낌일 것 같아. 어디야, 어디야? 아, 여성 풀빌라.
좋다.
여기가 훨씬 더 스케일이 크대요. 방도 그렇고.
좋긴 좋네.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 키 받았어요? 나 너무 좋을 것 같아.
뭐야? 빠바바바바. 그리고 이 노래 알면 동명된 거 아시죠?
뭐야? 이게 방이에요? 오!
와, 수영장이다!
우와!
너무 좋다.
아, 네, 풀빌라 너무 좋다.
우와!
대박이다.
구경해도 되나?
너무 좋다. 와, 여기 뭐?
나 여기 내 집 하고 싶어. 와, 밖에 구경해도 되나?
와, 수영장 바로 앞에 있는데?
미쳤다!
그리고 아니 진짜 너무 예쁜데 밖에?
너무 좋다.
우와!
미쳤! 어떡해, 언니 저 빠지고 싶어요. 빠지고 싶어요. 헐, 따뜻해.
물 되게 따뜻해요. 근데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아.
대박! 여기로 와봐요.
왜요?
여기 와봐요. 여기.
어디 갔어? 우와. 뭐야? 너무 고급져.
여기 침실.
우와, 미쳤다. 우와, 여기 뭐, 여기서 펜트하우스 찍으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나 근데 너무 좋은데?
와, 여기 뭐? 어떡해, 나 진짜 여기 살고 싶은데 나 집에 가기 싫은데?
여기도 방이 있었네? 약간 숨겨진 방.
나 여기 내 집 하고 싶어.
아, 이런 거 좋아. <laughs> 화장실도 무슨 고급 레스토랑에 막 그런 곳 같아.
언니 여기 잘까요?
여기 너무 좋아.
네? 이런 거 좋아. 너무 좋은데?
아, 이거 내 화장대였으면 좋겠다.
또 있어요?
우와, 여기 런닝머신도 있어.
나 이거 할래. <laughs> 나 이따 이거 할래.
우와. 여기도 있는데, 밖에?
우와!
완전 좋은데?
너무 좋아가지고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
내가 살면서 이런 곳을 올 수 있을까?
많이 벙벙했다. 돈 많이 쓰셨구나.
와, 문 뭐야?
야, 이거 잘못했다.
아, 진짜.
오. 아하.
와, 오, 대박. 우와.
내가 와본 숙소 중에 최고다, 진짜.
저도요.
아이고.
아.
아이고. 궁전 아이가.
뭐야. 아, 이런 데 진짜 있긴 하구나.
와.
이게 파라다이스시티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이게 대표 사진.
네. 아, 진짜요?
네, 메인에 이거 항상 떠요. 여기 풀빌라.
야.
아, 그럼 여기가 약간 VIP 객실 이런 건가?
무슨 일이고? 야, 살아있네.
진짜 펜트하우스 같아.
아, 이거는 오케이.
밖에 한번 나가볼까요? 오.
아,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다.
여한이 없네요, 여한이.
오, 여기도 있구나.
아, 여기 자네. 여기, 아이고.
어이구야.
아이고. 야, 여기 둘이서 자겠네. 와, 야, 끝도 없대. 야, 뭐야, 이거.
진짜 이런 곳이 있을 줄은 몰랐고.
너무 좋아가지고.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와, 말도 안 됐어요.
여러분 풀빌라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을 위한 아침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양이 많은데? 우리끼리 먹는 거 맞아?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드실래요?
아, 올려놓으세요.
네.
어떻게 좀 마음에 드는 여성분들은 다들 있는지. <laughs> 궁금하니까 하루 지났는데 누군지는 묻지 않고 그냥 뭐. 웅이는 있어?
저는 아직.
어제 있다며.
네?
어제 있다며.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러네.
아직 알아가는 단계 아니면 더 지켜보고 있어?
그렇죠, 아직은 그냥 별로 얘기도 어제 못 나눠서. 좀 있으세요?
나도 그냥 더 지켜보고 관찰 중. 몰래.
저도 역시 예.
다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다 형식적인 대화만 오고 가서 사실.
전 궁금해. 저거 아니더라도 과연 이 중에.
아, 될지?
네.
얘 예쁘다.
없나?
배가 너무 고파서 웅이님 유튜브 봤단 말이에요.
아, 어제요?
아, 너무 잘
너무 잘 먹는. 저도 아침에 갑자기 그 알고리즘으로 상해기님 영상 뜨는 거예요. 라면 먹는 거. 보다가 중간에 약간 화가 나길래 껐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 와서 새로운 사랑을 찾은 것 같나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왠지 이제 알아가는 단계라서 그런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그 첫인상과 좀 달라 보이는 사람은 있었어요?
저는 김인호님? 뭔가 엄청 차가우시고 막 그런 느낌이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sweet해.
sweet한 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린라이트인가요?
근데 얘기를 안 해봐가지고 막 sweet하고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지만 살짝
노란불 정도?
아니에요. <laughs> 네. 살짝 좀 정이 많으신 것 같은 그런? 언니는요?
저는 어제 식사 시간 때 아주 귀엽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딱 생겼어요.
그린라이트인가요?
아니, 그린라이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첫인상과 다르게 되게 귀엽다. 근데 이거 비밀이야.
근데 진짜 뭔가 제대로 둘이 얘기를 나눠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맞아 맞아.
그래서 다른 분들을 잘 모르겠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어떤 걸 봤어요. 짐이 있어요.
저쪽 방에 숨겨진 방에
캐리어랑 어떤 가방이 있는데
이게 왠지 누군가 진짜 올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이거 뭐예요?
이 짐이 대체 누구 걸까요? 남의 거라서 뭔가 만지기 좀.
어? 누가 오죠?
그러니까요. 누군가 오시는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되고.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궁금하네요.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되네요.
이거 컸어요?
아니요, 캐리어.
캐리어.
약간 그러면 의류나 약간 뷰티?
진짜 궁금하다.
짐이 유튜버.
누가 있지?
누굴까?
진짜 궁금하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제가 이거 추측하는 게 일부러 여자 남자 떨어뜨리는 거 보면은 나 남자가 올 것 같아 여기는.
아이 말도 안 돼. 여기 여자가 오지.
아예 언니 여긴 여자 풀빌라 이렇게 돼 있는데 남자가 올까요?
내가 봤을 때 너무
남자 왜 따로 놀아요? 남자 왜 따로 놀아요?
누가 왔다. 누가 왔다.
열어줘야 돼서.
우리 우르르 나갈까요? 어떻게?
아니야. 우르르 나가면 뭔가
막내가 가겠습니다.
막내 다녀와. 나 왜 떨려? 너무 긴장돼.
아 여기다. 찾았다.
잠시만요.
뭐 하길래 저렇게 계시는 거야?
내가 이럴 줄 알아. 내가 말했지? 남자 온다니까요?
진짜요?
아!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네.
너무 행복한 오전이네요.
아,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네. 아, 네. 같이 먹어도 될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그냥 말이 안 나오고 그냥 오, 오.
네, 너무 비주얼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들어올 때 정말 막 빛이 나는 그런 느낌.
살짝 반할 뻔했죠. 예.
정말 이 프로그램의 취지와 정말 잘 맞는 사람이 왔구나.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
아, 아닙니다.
웃는 게 엄청 매력.
왜 눈을 못 보고? 아니, 잠깐만. 눈을 왜 이렇게 못 보고 얘기해요?
잠깐만.
진짜 봤지?
어떡하지? 아니야, 언니, 아니야.
귀엽다, 귀여워.
수저가
근데 수저가 없는 거 세팅이 하나가 덜 돼 있었구나, 이게 그러면.
아, 여기 찾았어요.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드세요, 드세요.
아, 네. 여기 있네요.
이 두 명을 계속 보고 있는데.
식사 다 하셨어요?
지금 하고 있는
먹으면서 막 얘기하면서 막. 뭐 드릴까요? 저희가 너무 먹다.
저 달걀 하나 먹을게요.
달걀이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전 9이요.
9이요? 저 8입니다.
28이요? 전 39.
뭐야? 진짜로요?
에이, 거짓말.
아이,
진짜 거짓말. 진짜
아, 거짓말이에요?
뭐야 방금?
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아니. 그러면은 저 짐 있으시겠지.
검정색?
네, 본인 여기서 주무세요?
제 거예요. 같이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랑 같이 주무시는 거예요?
아, 전 잘 모르겠어요.
아, 아니. 저희는 이쪽에 또 따로 침실이 있더라고요.
아, 저는 또 같이 쓰는 줄 알고. 그건 아니겠죠.
설마. 아이, 설마. 까비.
저 신났네, 저희는.
여자들끼리 있을 땐.
들고 가시죠.
갔다가 필요하면.
스캔이 빠르시네.
아니. 그냥 처음에 또 왔어.
또 왔다.
뭐야?
맞아, 제가 가보죠. 일단 이걸로 한번 봅시다.
안 열어주면 안 돼요? 아, 뭐야.
재미없으니까 열어주세요.
아, 저희 되게 분위기 좋거든요.
우린 누구 왔는데?
어?
남자 왔는데?
진짜?
여자 안 왔어요? 여자 안 왔어요?
어? 안 왔는데?
일단 들어와요.
아, 그래가지고 여기 그게 분위기가 좋았던 거구만.
그래.
어?
아니 시끄럽더라고. 누구 온 줄 알았어 나는.
아, 나도 시끄럽길래 누구 간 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서 뭐 파티하는 줄 알았어요? 막 소리 지르길래.
소리가 들려요?
어제보다 확실히 화기애애하네요. 해져가지고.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지.
어, 맞아.
아, 저요? 네. 저는 현강림이고요. 지금 고민 상담 관련 컨텐츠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고, 배우 공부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공유를 <laughs> 연상시키는 아주 젠틀한 이미지의 남성분 오셔서 네, 기대가 됐습니다. 네.
약간 좀 연예인 느낌? 뭔가 주눅 들면서 약간 좀 말도 너무 잘하시니까.
정말 스페셜 카드가 맞구나. 유튜버의 가장 좀 걸맞는 남성 출연자가 아닐까.
사실 강림이는 제 고향 후배고 이성을 놓고 싸우기에는 정말 강한 존재이긴 하죠. 엄청 멋있는 친구죠. 네.
컵 남는 거 없어?
있을 거예요.
나 드릴까요?
집주인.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집주인분이시고.
커피 드실 분?
나 방금 CF인 줄 알았어. 공유가 그 커피 타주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 카누.
뭔가 근데 여기에 되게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
집이랑.
아이스 떨어드릴까요? 어떻게?
지금 배우 아우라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뭐예요? 뭐예요? 뭐야? 아니 되게 너무 나 왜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었지? 얼음 담는 걸? 나 뭐지?
이 오빠 서운해한다.
감사합니다.
아, 네.
다르네 뭔가. 뭔가 달라. 더 맛있는 것 같아.
룸은 어디로 배정 받으셨어요?
여기요.
아, 여기요? 아.
저희 옆방이더라고요. 표정이 이게 무슨 소리야?
원래 메인에 오늘 아침에 여기로 다 이동했어요.
아, 그럼 우리 잠 여기서 자는 거야 오늘?
이제 여기.
오늘은 네.
오늘 내일 이제
아.
유튜러버 여러분, 이제 응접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빠 이거 설마 다리 가리라고 준 거야?
어.
오. 아, 어디서 배웠냐고.
역시 헌터십니다.
역시 헌터.
그럼.
역시 헌터.
유튜러버에 오신 9명의 유튜버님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지난밤 인기투표 다들 기억하시나요?
네. 네.
오늘 인기투표 1위를 선택하신다면?
저는
솔직하게?
저는
네.
매너 좋으신 분도 있었는데 그
인기투표 여자 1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투표 결과 여자 1위는 다음 미션은 threesome 콜라방입니다. 3명이 한 팀이 되어 커머스 방송을 진행하세요.
오. 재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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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뭘 또 팔아야 되네.